안녕하세요, 스캘맨입니다. 오늘은 5월 18일 화요일이고요. 지금 시간은 저녁 6시 31분 지나고 있습니다. 지금 시간 외까지 다 마감했고요. 일단은 키네마스터 요 종목 한번 종목 분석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저께 이제 그 장 마감 후에 시간 외에서 그 악재가 떴죠. 요 그 지분 매각 중단 결정. 그러니까 뭐 결국에는 이제 포기한 거죠. 이제 지분 매각한다는 거를. 요 뉴스가 나오고 하한가를 가고, 저는 이게 오늘 한 마이너스 20% 정도의 시작을 할 줄 알았어요. 근데 이제 점화로 이렇게 갈 줄은 몰랐거든요. 근데 어제 물량만 봐서는 뭐 한 마이너스 15%에서 한 20% 정도에 시작하겠다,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렇게까지 많이 밀리네요. 그리고 뭐 장 마감할 때까지 한 200만 주 어떤 매수세 없이 계속 이렇게 잠기면서 장을 오늘 마감했고요. 저는 이게 오늘 한 20% 정도에서 시작을 하면 다시 이제 어느 정도 저가 매수 세력에 의해서 조금 이제 상승한다는 그런 가정하에 매수 타점을 이제 설명드렸는데, 그런 매수 타점 자체가 안 왔죠. 그리고 같이 추천했던 이제 태웅로직스, 얘도 마찬가지로 매수 타점이 안 왔어요. 그래서 오늘은 어떻게 보면 두 종목 모두 이제 매수한 거 없이 그냥 넘어갔죠. 자, 일단은 그렇게 됐는데 이 키네마스터를 좀 알아볼게요. 자, 일단은 얘가 올라가기로 한 그런 올라간 그 시기 언제냐? 그러니까 12월 2일 여기 보면은 12월 2일에 뉴스가 그 상한가를 딱 기록을 해요. 어떤 이유 없이 상한가를 기록을 하는데, 이제 보면 이제 거래소에서 이제 그 조회 공시 요구를 했죠. 그 상한가를 기록한 뒤에 이제 매각설이 돌았어요. 그래서 이제 이 매각설에 관한 이제 조회 공시 요구를 했는데, 이제 솔본에서 이제 키네마스터 대주주가 솔본이죠. 그래서 그 솔본에서 이제 뉴스를 내죠. 아, 매각, 키네마스터 매각 추진 중이다. 이렇게 이제 뭐 뉴스를 밝히면서 연속 이틀, 그러니까 첫날 상한가까지 한 3일 정도를 상한가를 가죠. 그래서 자, 볼게요. 12월 2일 한번 시세를 확인을 해 볼게요. 여기서 보면 자, 12월 자, 여기죠. 이때 이제 상한가를 기록하고 뉴스가 나온 거고, 그리고 매각 맞다. 매각 하려고 이제 내놓은 거다. 그렇게 뉴스가 떠서 다음날, 다다음날 상한가를 기록하면서 13,000원에 있던 주가가 29,000원, 30,000원까지 갔죠. 두 배죠, 두 배. 두 배 이상이 상승했죠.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매각설이 있기 전에 가격이 13,000원 요때예요. 예. 그리고 매각설이 무산이 됐죠. 무산이 되고 이제 다들 예측하는 금액이 이제 다시 뭐 10,000원, 13,000원대로 올 거다. 이렇게 예측을 하고 있죠. 자, 일단은 얘가 점화를 갔어요. 오늘 28,000원이 됐고, 자, 40,000원에서 28,000원이 됐고, 다음 하한가 내일은 이제 쉬죠. 그리고 목요일날 이제 다음 거래일에 하한가를 한 번 더 맞으면 19,600원이에요. 자, 일단 2만원 자체가 깨지는데, 일단 13,000원대까지 떨어진다고 가정을 했을 때 이런 그림으로 바로 한 방에 이렇게까지는 오진 않을 거예요. 예. 아마 제가 이런 경우를 종종 보는데, 지금 오늘 200만 주가 쌓였잖아요. 그러면은 한 500억, 600억 정도가 이제 하한가 물량이 쌓인 건데, 아마 목요일도 동시호가 때 하한가로 물량이 조금 이게 쌓일 거예요. 그러다가 장 시작 직전에 물량이 이제 뭐 언제 풀릴지 모르죠. 근데 이제 뭐 장 시작 직전에 풀리면서 장 시작과 동시에 쫙 갈 수도 있고, 아니면 아침 시초에 어떤 매수 물량이 들어온과 동시에 이 매도 물량들을 이제 다 잡아먹고 확 가는 경우도 있어요. 자, 그렇다고 해서 바로 들어갔다가 다시 또 하한가에 바로 물릴 수도 있어요. 요런 거는 진짜 조심하셔야 돼요. 그래서 핫단은 진짜 잘못 들어가다가 다음날 또 하한가를 맞을 수 있어서 핫단은 굉장히 조심히 진입을 해야 되고, 자, 그리고 일단은 저는 이 키네마스터가 매각이 저는 안 될 줄 알고 있었어요. 예. 왜냐면 일단 사업이, 이 키네마스터가 하는 사업이 동영상 편집 프로그램이잖아요. 그러니까 실질적으로 핸드폰에서도 편하게 이제 한다는 그런 아이템인데, 뭐 전문적으로 하려면 이제 PC에서 하기도 하고, 그 다음에 다른 프로그램들, 편집 프로그램들이 굉장히 많이 나오고도 있어요. 많이 있고, 그리고 계속 추가로 이제 많이 나와요. 편집 프로그램 자체들이.
그래서 어떤 이제 메리트가 조금 떨어지는 거죠. 거기에다가 이제 한 가지 덧붙이면, 자, 이 키네마스터랑 어떻게 보면 뭐 가장 흡사한 비슷한 그런 매각을 했던 업체가 하이퍼커넥트. 예, 하이퍼커넥트 아실지 모르겠지만 요 업체예요. 그래서 무슨 중동 쪽에서 이제 인기를, 중동 쪽이 매출이 거의 90% 이상이 중동 쪽에서 이제 큰 회사죠. 그래서 오일머니죠 거의. 근데 이제 얘네가 작년에 상반기만 놓고 봤을 때 매출이 1,000억이에요. 1,000억. 얘가 결과적으로 그 얼마에 매각이 됐냐? 1조 9천이에요. 1조 9천억. 1조 9천인데 매출액이 상반기만 1,000억이니까 뭐 하반기까지 하면 뭐 2천억은 넘을 거예요. 뭐 작년 기준으로. 근데 얘 키네마스터는 얼마냐? 자, 작년 300억, 298억인데 300억이라고 놓고 보면 거의 뭐 10분의 1 정도 수준이죠. 매출이 뭐 그렇게 큰 회사는 아니에요, 키네마스터가. 거기에다가 지금 보면은 이제 이 시총 자체가 지금 3,793억인데 그 12월 2일 날 그 매각설이 나오면서 이제 뉴스가 뜰 때 이 시총이 1,000억 정도였어요. 1,000억. 1,000억 정도였는데 그 매각설이 뜨면서 어떤 회사인지 모르겠지만 이제 매각 대금을 거의 3천억에서 4천억 정도 생각한다고 이렇게 제가 어디 뉴스에서 봤었거든요. 근데 이게 6만 원까지 갔잖아요. 6만 원 넘었는데 그럼 거의 8천억까지 갔죠, 시총이. 자, 일단 시총이 8천억까지 간 상태에서 뭐 경영권 프리미엄도 붙는다고 하고 뭐 여러 가지 요인이 뭐 붙어요. 그러면은 얘도 뭐 1조 이상은 줘야 될 텐데 매출액 300억밖에 안 나오는 회사를 1조를 넘게 누가 이거를 살까요? 예. 그래서 일단은 비교해보면 그래요. 굳이 이렇게 올라간 주가, 뭐 뻥튀기, 이렇게 뻥튄 주가를 어떤 회사에서 그 큰 자금을 주면서 뭐 그렇게 영양가도 없는 그런 회사를 인수를 하겠냐 이거죠. 그리고 일단은 이제 키네마스터 이 회사에서 그 그 임일택 대표가 이제 어느 정도 주가를 방어하기 위해서 이렇게 이제 뉴스를 내댔죠. 그래서 매각이 무산되면서 자기가 이제 경영을 제대로 한번 해보겠다, 이렇게 이제 발표한 내용들이에요. 이런 거는. 그래서 자기를 믿어달라. 이제 솔본도 이제 매각이 안 되면서 그냥 가지고 있던 지분을 이제 뭐 판 건 아니지만 저걸 한 거죠. 그 위임을 해준 거죠. 그 임 대표한테 그래 네가 잘 운영해봐라 하면서 이제 위임을 해줘서 이제 임 대표가 총 거의 50% 가까운 지분으로 이제 키네마스터를 운영을 맡게 된 거죠. 자, 그래서 일단 내용은 이래요. 현재 상태에서. 그래서 앞으로 이제 매각에 관해서는 이렇게 움직이는 주가, 그러니까 거래되고 있는 주가, 어, 매각설, 뭐 소문, 이때 들어가는 건 괜찮아요. 이때 들어가는 건 괜찮은데 어떤 그 뉴스가 되게 행복할 때 보면 막 상한가 치고 행복할 때 그때 팔고 나오라는 거죠. 여기서 이제 보면은 행복한 뉴스들이 많아요. 여기 보면 이렇게, 자, 여기 보면 뭐 매각 해외 투자사 수십 곳 러브콜, 네이버, 뭐 구글도 있죠. 이제 네이버나 구글에서 이제 참여한다고 이제 느낌으로 이제 투자하신 분들 많을 거예요. 그리고 뭐 이렇게 막 틱톡, 뭐 페이스북, 유튜브 뭐 이런 이렇게 행복한 뉴스들이 많을 때 이때 털고 나오라는 거죠. 예. 그래서 아마 제가 생각했을 때 매각이 안 된다는 걸 미리 알았던 이 세력들은 이 뉴스를 내보내면서 계속 털면서 이제 매도 물량에 매도를 치면서 아마 빠져나왔을 거예요. 물량이 많기 때문에 그 이전에 얘네들은 털고 나와야 돼요. 그래서 아마 그 뉴스를 내보내면서 털고 나온 걸로 이제 예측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일단은 얘는 목요일장에 제가 봤을 때 하한가까지는 안 밀릴 거예요. 예, 뭐 100%란 없지만 지금 경험상 한 마이너스 20%에서 시작하지 않을까. 2만원은 좀 쉽게 막 깨려고 하지 않고 2만원 초반대, 뭐 2만 1,000원에서 2만 3,000원에서 조금 이제 왔다 갔다 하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이 돼요. 그리고 그 다음에 빠지더라도 이 가격대에서는 어느 정도 이렇게 좀 순환매가 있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하락 추세에 접어든 건데 얘가 바로 수직으로 내려가느냐 아니면 어느 정도 풀어주면서 내려가느냐 이건데, 제가 봤을 때는 한번 풀릴 거예요. 풀리고 다시 내려가더라도 한번 내려간다는 거죠. 그래서 제가 만약에 뭐 이거 하한가 맞기 전날 들어가서 지금 뭐 손실이 예를 들어서 마이너스 35%다 이러면 그 다음날도 뭐 마이너스 20%에 시작하면 거의 반토막이에요. 한 50%가 넘어가겠죠. 자, 그런 상황이 되면 저는 하한가 풀릴 때 뭐 이제 여유 자금이 있다면 더 들어갈 것 같아요. 그래서 평균 단가를 일단은 뭐 41,000원이다 이러면은 뭐 35,000원 뭐 이렇게 내릴 것 같아요. 이 밑에 가격에 풀린다면. 그래서 분명히 반등은 나와요. 반등은 나오는데 밑에 가격에서 그렇게 사고, 얘는 아마 한번 반등은 좀 나올 거예요. 나오는데 어디까지 반등이 나올지는 모른다는 거죠. 반등은 나와요. 근데 그래서 이제 밑에 가격에서 좀 사면서 평균 단가를 떨어뜨리는 그런 식으로 진행을 할 것 같아요. 저라면. 그리고 깔끔하게 뭐 지금 마이너스 50% 이상이 이제 손실이지만 저는 그냥 인정하고 나올 것 같아요. 인정하고 그냥 손실 보고 나올 것 같아요. 여기서 한번 물리면 이거 몇 년 가요. 일단은 몇 년 가는 건 몇 년 가는 건데 한 번은 풀리고 다시 반등은 준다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나중에 뭐 이제 그런 매각 관련해서는 뭐 예를 들어 배민, 배달의 민족이나 쿠팡 이런 식으로 해서 그냥 어떤 그 지분율이 딱 잡혀 있는 그런 회사들이 매각 확률은 더 높아요. 이렇게 해서 천정부지로 올라가는데 몸집을 키워놓은 거를 누가 이제 사겠냐 이거죠. 예. 그리고 지금 보면 차트도 많이 올라와 있는 상황인데 여기서 하락 추세로 접어들면 하방 경직형으로 이렇게 계속 흘러갈 확률이 높아요. 어느 순간에 팔지도 못하게끔 이제 이런 식으로 흘러간다는 거죠. 예. 그래서 얘는 이제 어떤 매수 세력 없이 실망 매물들이 많고 어차피 개인들도 이 종목 키네마스터에 실망을 했기 때문에 매수를 굳이 하려고 하진 않을 거예요. 어떤 세력이든 간에. 왜냐면 내가 들어가서 뛰어났는데 재료가 없잖아요. 이미 실망해서 이제 안 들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굳이 세력들도 굳이 사진 않는다는 거죠. 그래서 어떤 뭐 또 다른 재료는 제가 봤을 때 또 다른 재료가 뭐가 있을까요? 그거를 한번 생각해 보면서 좀 제가 이 키네마스터의 지분이 좀 많다면 뭐 회사를 찾아가든가 주주총회 할 때 참석해서 비전은 어떤지. 지금 뭐 매출액은 작지만 늘고는 있어요. 뭐 작년, 재작년 100억대에서 이제 200억, 300억 뭐 이렇게 올라오는 추세인데 뭐 지켜봐야겠죠. 올해 21년도, 22년도 뭐 매출이 쭉 상승을 하는지 그런 거를 확인한 다음에 저는 낮은 가격에 더 살 것 같아요. 예, 회사를 한번 찾아간다는 거죠. 그래서 한번 실질적으로 뭐 매출이랑 이런 게 잘 연결되고 있는 건지 이런 거를 확인하고 좀 가치 투자로 갈 것 같아요. 예. 자, 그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키네마스터는 일단은 단기적으로는 어떤 하락은 불가피해 보일 듯 해요. 불가피하니까 그 과정에서 내가 밑에 가격을 더 사면서 평균 단가를 낮추면서 장기적으로 끌고 갈 것인가, 아니면 뭐 손실 인정하고 나와서 다른 성장 가치주를 뭐 저가에 매수해서 오히려 그 종목을 기다릴 것인가, 이렇게 판단을 하는 게 맞을 것 같아요. 일단 어쨌든 간에 지금 가지고 계신 분들은 손실은 인정은 하셔야 돼요. 어느 정도. 자, 그렇게 보여지고 내일 장이 쉬는데 목요일 날 장 열리면 저도 이제 주주분들, 저도 이런 마음을 잘 아니까 저도 뭐 하한가 뭐 10년 이전에 뭐 플러스 마이너스 상한가 제한이 15%일 때, 이때 15%일 때 상한가가 15%였어요. 그때는 예전에 2000년도 초반에 뭐 그때 이제 아실 분은 아시겠지만 테라리소스라고 주식 잘 모를 때 상따를 했는데 그때는 3시가 장 마감이었어요. 그래서 2시 59분 58초, 이건 뭐 그 VI 이런 것도 없었어요. 이게 15%에서 뭐 59분 막 이렇게 되고 바로, 아, 49분이겠구나. 49분. 2시 49분에 바로 하한가로 직행을 했어요. 플러스, 그러니까 상따를 했어요. 상따를 했는데 상따 플러스 15% 이 상한가에 딱 들어갔는데 진짜 1분도 안 돼서 몇 초 만에 하한가로 바로 마이너스 15% 가면서 장을 마감을 했어요. 장 마감. 그리고 잠깐 어디 갔다 왔는데 마이너스 30%가 돼 있더라고요. 그리고 다음날 또 이제 하락으로 시작해서 50%가 넘는 손실을 입었던 적이 있는데 그것도 이제 하루 만이죠. 자, 그런 적도 있어요. 그래서 이런 마음들을 잘 알기 때문에 진짜 최소한 지금 뭐 있는 손실 뭐 500, 1000, 뭐 몇 천이 될 수도 있겠지만 거기서 조금이라도 이제 건져 가셨으면 좋겠어요. 예, 그 조금이라는 돈도 되게 소중한 거니까. 그래서 다들 이제 대응 잘 하시고요. 이제 정말 이제 성장 가치주 잘 선택해서 그렇게 해서 이제 장기간으로 볼 거면 그렇게 해서 가시는 게 저는 좋을 것 같아요. 자, 그럼 이상 스캘맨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